우리 국민들이, 태극기 국민들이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각 시도당, 각 단체별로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시금 알려드립니다. 이 깃발팀 앞으로는 절대로 행진에 방해하지 마시고 이 깃발팀 뒤에 대형 밀집해서 여러분이 행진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 중간에 계셔도 앞질러서 이 깃발팀 뒤에 붙어서 행진을 해주시면 위력을 발휘하게 되겠습니다.
어제 보시고 아, 예. 낭군님이신가?
이 깃발팀은 유사시에 조원진 아. 대표님을 방해, 방어하는 방어의 역할도 하고 분탕들과 싸우는 조원의 부대가 되기 때문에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깃발팀 앞으로 행진에 참여하지 마시고 깃발팀 뒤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오신 김에 단신가 한번 주세요.
무조건 좋아지시니까. 여기서 해도 되겠는데.
차렷! 애국 동지님께 대하여 하나, 서! 세워! 총! 차렷! 단신가 준비!
네, 단신가 주세요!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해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어야.
가시밭길로 가자. 태극기 힘차게 흔들어요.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오늘, 오늘 이거 안 되더니 아침에 안 되더니 방송.
예?
아침에 방송이 안 됐잖아.
아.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라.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네, 감사합니다. 자.